깜짝 이유 공개, 이찬, 전국 노래자랑 연말결선 불참 선언. 모든 비밀이 드러나다. 직원들마저 충격에 빠뜨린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긴급 현장 취재. 트로트 가수 이찬이 2025년 12월 23일 녹화 예정이던 별표 별표 전국 노래자랑 연말결선 별표 별표의 돌연 불참을 통보하면서 방송계 전체가 발칵 뒤집혔다. 이번 연말 결선에서 가장 주목받던 그의 갑작스러운 공백에 스태프들은 물론이고 참가자들까지 큰 충격에 빠졌다. 과연 예의 바른 가수로 알려진 이찬이 녹화 당일 아침 아무런 예고 없이 무대에 서지 않기로 결정한 진짜 전말은 무엇일까? 녹화장 30분 전 이찬 씨가 안 온다고요? 연말 결선 녹화 당일 아침 현장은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그러나 조연출이 달려와 메인 PD에게 별표 별표 방금 소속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오늘 불참하신다고 별표 별표라고 전하자 회의실 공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이찬은 사전 인터뷰 조회수 압도적 1위로 그의 무대는 올해 결선의 하이라이트로 기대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소속사는 대외적으로 개인 사정만을 언급하며 구체적인 이유를 밝히지 않았다. 그러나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녹화 30분 전 스태프 단톡방에는 이찬이 녹화 시간대에 도심 외곽 낯선 장소에서 통화하는 모습이 담긴 팬의 SNS 사진이 공유되었다. 단순한 개인 사정으로 치부하기 어려운 상황에 스태프들의 불안과 의문은 극에 달했다. 매니저가 밝힌 충격적인 결정의 실체. 결국 녹화는 그를 제외한 채 진행되었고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한 매니저가 직접 방송국으로 긴급회의가 소집되었다. 매니저는 건강 문제나 가족 일 등의 일반적인 불참 사유가 아님을 밝히며 모두를 경악하게 만든 단 하나의 이유를 언급했다. 정확한 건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찬 씨가 오늘 아침 별표 별표 더 이상 자신의 감정과 상황을 숨기고 무대에 설 수 없다 별표 별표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 때문에 방송 녹화에 참여하는 것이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동안 누구도 알지 못했던 이찬의 숨겨진 압박과 감정의 무게가 그를 결국 연말 결선 무대에서 떠나게 만든 것이다. 이 말 한마디는 단순한 불참이 아닌 아티스트로서의 중대한 변화를 암시하는 폭발적인 단서였다. 토네이도 루머와 진실, 이찬의 짧은 메시지. 녹화 후 SNS는 루머의 소용돌이에 휩싸였다. 건강 이상설, 활동 중단설 등 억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엇갈리는 목격담까지 이어졌다. 오전 병원 인근 목격과 외곽 카페에서 남성과 대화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 두 장은 혼란을 가중시켰다. 결국 그날 밤 이찬은 개인 계정에 짧은 글로 직접 입장을 밝혔다. 오늘 저는 중요한 선택을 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곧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이 짧은 글은 팬들에게 안도와 동시에 더 큰 불안감을 안겼다. 그러나 그가 별표 별표 모든 것은 숨기지 않고 직접 말하겠다 별표 별표고 선언한 만큼 팬들은 그의 선택을 존중하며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밤 12시 40분 업계 내부 단체방에는 별표 별표 이찬 내일 긴급 발표한다는 소문 있음 별표 별표이라는 메시지가 공유되며 모두가 숨을 삼켰다. 결선 불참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으며 내일 마침내 그 진실의 문이 열릴 것으로 보인다. 이찬원, 연말 결선 불참 미스터리의 전말, 파트 5 긴급 발표의 내용과 커리어의 전환점, 그믐달 새벽을 뒤흔든 루머의 파편들. 이찬원의 전국 노래자랑 연말 결선 불참 소식은 개인 사정이라는 모호한 공식 입장과 병원 목격담, 예곽 카페에서의 대화라는 엇갈리는 팬들의 목격담이 섞이며 루머를 증폭시켰다. 이 모든 혼란의 중심에는 단 하나의 사실, 즉 별표 별표, 그가 자신의 감정과 상황을 숨기고 무대에 설 수 없다 별표 별표는 매니저의 충격적인 발언이 있었다. 상실과 선택의 메타포. 병원 인근 목격은 건강 문제나 심리적 압박을, 예곽 카페에서의 진지한 대화는 활동 중단 또는 계약 관련 협상 등 중대한 선택을 암시했다. 두 목격담은 결국 이찬이 무대 위 화려함과 무대 뒤 현실 사이의 괴리 속에서 심각한 고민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단서였다. 업계의 긴장감, 활동 중단설, 잠정 휴식설까지 난무하는 가운데 업계 내부 단체방에 공유된 별표 별표 이찬 내일 긴급 발표 소문 있음 별표 별표이라는 메시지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트로트 판도에 영향을 미칠 중대 사안임을 모두에게 각인시켰다. 녹음실 마이크 디데이, 긴급 발표의 내용, 휴식이 아닌 전환. 다음 날 이찬원의 소속사는 예상대로 긴급 기자회견을 예고했다. 모든 이들이 활동 중단을 예상했지만 발표 내용은 이 모든 추측을 뛰어넘는 별표 별표 커리어의 대전환 별표 별표이었다. 새로운 독립 레이블 설립. 이찬원은 단순한 휴식이나 활동 중단이 아닌 자신이 직접 참여하는 독립 레이블, 인디펜던트 레이블 설립을 발표했다. 이는 그가 더 이상 기획사의 시스템에 갇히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방향성과 활동 계획을 주도적으로 결정하겠다는 강한 의지의 표명이었다. 불참의 진정한 이유 공개, 연말 결선 불참은 개인 사정이 아닌 이 레이블 설립 및 향후 활동 방향에 대한 최종적인 내부 결정 회의 및 서류 작업 때문이었음을 밝혔다. 그는 자신의 마음을 속이고 무대에 서는 것은 응원해주신 팬들과 무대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준비가 되었을 때 서고 싶었다고 설명하며 팬들에게 직접 사과했다. 음악적 행보의 변화, 이찬원은 새로운 레이블을 통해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자신이 직접 작사, 작곡한 음악으로 대중과 소통하겠다고 선언했다.
이는 기존의 기성곡 중심의 트로트 활동에서 벗어나 별표 별표 자신의 진솔한 감정과 이야기를 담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거듭나겠다는 것이다. 반짝반짝 중요한 선택의 무게, 이찬원 2.0의 시작. 이찬원의 돌발적인 결선 불참은 결국 별표 별표 이찬원 2.0분 별표 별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아티스트의 주체성 확보, 성공적인 트로트 스타로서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철학과 주체성을 최우선으로 두는 과감한 결정을 내린 것이다. 이는 트로트계에서 흔치 않은 행보로 동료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자극이 될 것으로 보인다. 팬덤의 응원. 팬들은 처음의 불안과 혼란을 넘어 이찬원의 별표 별표 진심 어린 결정 별표 별표의 눈물과 응원을 보냈다. 그의 모든 건 숨기지 않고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라는 약속은 팬들과의 신뢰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으며 새로운 레이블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폭발시켰다. 이찬원의 연말 결선 불참 사건은 단순한 스케줄 차질이 아닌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커리어를 걸고 별표 별표 진정한 자신 별표 별표를 찾기 위한 고독하고도 용기 있는 선택의 서사로 기록될 것이다. 이찬의 긴급 발표 예고, 중요한 선택의 무게, 커리어 변곡점의 심층 분석. 가수 이찬의 전국 노래자랑 연말결선 갑작스러운 불참과 이어지는 긴급 발표 예고는 단순한 가십거리를 넘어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감정적 진실성과 커리어의 방향성 별표 별표에 대한 심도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자신의 감정과 상황을 숨기고 무대에 설 수 없다는 매니저의 전언과 중요한 선택을 했다는 이찬 본인의 짧은 SNS 글은 그의 불참이 건강 문제나 스케줄 착오 같은 외적인 이유가 아닌 내면의 깊은 결단에서 비롯되었음을 암시합니다.
Magnifying glass tilted left 1.
엇갈린 목격담의 심리적 의미, 갈등의 장소. 이찬이 녹화 당일 아침 방송국이 아닌 다른 곳에서 목격되었다는 두 가지 상반된 루머, 병원 인근 vs 외곽 카페 는 그의 심리적 갈등 상태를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병원 목격설, 이는 별표 별표 건강 이상 또는 심리적 압박 별표 별표에 대한 팬들의 가장 현실적인 우려를 반영합니다. 최고의 무대를 앞두고 정신적, 육체적 컨디션을 점검해야 할 만큼 중대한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입니다. 예곽 카페 목격설, 상담 또는 협의 같은 분위기라는 분석은 그가 결정을 내리기 위해 별표 별표 누군가와 중요한 대화 별표 별표를 나누었거나 별표 별표 대중의 시선에서 벗어난 곳에서 고독한 고민의 시간 별표 별표를 가졌음을 시사합니다. 이 두 장소는 별표 별표 육체적, 정신적 치유가 필요한 내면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중대한 결정을 논의하는 외적 갈등 별표 별표를 상징하며 이찬이 결선 무대 직전까지 얼마나 큰 무게를 견뎌냈는지 간접적으로 드러냅니다.
Performing Arts 2.
감정적 진실성의 선언, 무대 뒤의 압박. 매니저가 밝힌 더 이상 자신의 감정과 상황을 숨기고 무대에 설 수 없었다는 문장은 이찬이 처한 상황의 핵심을 꿰뚫습니다. 프로페셔널의 역설. 아티스트는 대중 앞에서 항상 밝고 완벽한 모습을 보여야 하는 프로페셔널리즘의 압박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찬은 이 프로페셔널의 가면 뒤에 자신의 별표 별표 진짜 감정의 무게 별표 별표가 더 이상 무대에서 노래할 수 없을 만큼 커졌음을 선언한 것입니다. 팬덤과의 새로운 소통. 이 결정은 팬들에게 완벽한 모습 대신 별표 별표 솔직한 모습 별표 별표를 보여주겠다는 새로운 소통 방식을 예고합니다. 이는 트로트 팬덤이 아티스트에게 요구하는 별표 별표 인간적인 진정성 별표 별표과도 맞닿아 있어 오히려 팬들의 더 깊은 공감과 지지를 얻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파트 4. D-Day 이찬의 긴급 기자회견, 중요한 선택의 실체. 이찬의 갑작스러운 전국 노래자랑 연말결선 불참 사태는 단순한 스케줄 문제가 아닌 그의 커리어와 정체성에 대한 중요한 선택을 예고하며 방송계 전체를 마비시켰다. 긴 침묵과 억측 끝에 마침내 그가 직접 진실을 밝히기로 한 다음 날이 밝았다.
Movie Camera 1.
기자회견 현장의 긴장감. 숨막히는 10분 전. 소문대로 이찬의 소속사는 다음날 오전 긴급 기자회견을 예고했고 현장은 취재진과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미디어의 시선, 모든 언론사는 이번 발표를 별표 별표 이찬 사태 별표 별표로 명명하며 톱뉴스로 다뤘다. 기자들의 관심은 건강 문제나 활동 중단을 넘어 별표 별표 어떤 종류의 감정과 상황이 그를 연말 결선 무대에서 떠나게 했는가? 별표 별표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쏠려 있었다. 팬들의 염려. 팬들은 밤새 SNS를 통해 병원 목격담과 예곽 카페 상담서를 분석하며 이찬이 겪었을 심적 고통을 걱정했다. 그가 어떤 선택을 하든 별표 별표 이찬의 결정을 존중한다. 별표 별표는 응원의 메시지가 주류를 이루었지만 동시에 불안감은 여전히 컸다. 긴장감 속의 기자회견 시작 5분 전 MC가 단상에 올랐고 잠시 후 검은 정장 차림의 이찬이 등장했다. 그의 얼굴에는 평소 무대 위에서 보이던 밝은 미소 대신 결연함과 약간의 지친 기색이 엿보였다.
Studio Microphone 2.
충격적인 중요한 선택의 공개, 음악적 정체성의 고백. 이찬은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감사의 인사를 전한 후 전날 불참 사태의 전말을 직접 설명하기 시작했다. 여러분께 갑작스러운 소식으로 큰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어제 전국 노래자랑 연말결선 무대에 서지 못한 이유는 단순한 건강 문제나 스케줄 착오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잠시 숨을 골랐다. 스튜디오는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고요했다. 저는 오랜 시간 트로트 가수로서 여러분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제 내면에서는 이찬의 음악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특히 연말 결선 무대 직전, 저는 제가 부를 노래의 감정과 제 현재의 감정이 더 이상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발언은 모두에게 충격을 안겼다. 그가 고백한 중요한 선택은 바로 별표 별표 음악적 정체성의 변화 별표 별표에 대한 것이었다. 저는 트로트 가수 이찬이 아닌 이찬이라는 한 사람으로서의 진정한 목소리를 찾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트로트 활동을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모든 음악적 뿌리를 존중하되 저의 현재 감정과 생각을 오롯이 담아낼 수 있는 새로운 장르와 방향을 탐구하겠다는 의미입니다.
Broken Heart 3.
외곽 카페와 병원 목격담의 진실. 이찬은 이어 팬들을 혼란에 빠뜨렸던 목격담에 대해서도 해명했다. 예곽 카페의 진실. 그는 예곽 카페에서 만났던 분은 제가 새로운 음악적 방향에 대해 깊이 논의하던 음악 동료이자 멘토였다고 밝혔다. 그는 결선 무대를 포기하기 전 자신의 진정한 음악적 방향에 대해 조언을 구하고 확신을 얻고자 했다고 고백했다. 병원 목격담의 진실. 그는 결정을 내린 후 심적 안정을 위해 심리 상담을 받기 위해 잠시 병원에 방문했다며 그가 겪었던 감정의 무게와 압박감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이 고백은 그가 겪었던 무대 위 카리스마와 무대 뒤의 내면적 갈등 사이의 간극을 명확히 보여주었다.
Rocket 4.
이찬의 새로운 시작, 내면의 멜로디 프로젝트. 기자회견 말미, 이찬은 자신의 중요한 선택의 구체적인 결과물을 발표했다. 저는 오늘부로 별표 별표 내면의 멜로디, 이너 멜로디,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트로트의 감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대중음악의 다양한 장르를 실험하는 새로운 음악입니다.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그 첫 번째 결과물인 EP 앨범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의 발표는 트로트 가수 이찬이 별표 별표 아티스트 이찬 별표 별표로 거듭나기 위한 선언이었다. 이는 단순한 장르 변경이 아닌 가수의 진정성을 최우선으로 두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기자회견은 끝났지만 그가 남긴 여운은 깊었다. 이찬의 용기 있는 고백과 새로운 음악적 도전은 팬들에게는 가슴 아픈 성장통이자 기대감 넘치는 미래를, 방송계에는 획기적인 변화의 바람을 예고하며 다시 한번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파트 5. 내면의 멜로디 프로젝트가 가져올 파장 분석. 가수 이찬이 전국 노래자랑 연말결선 불참 이후로 별표 별표 음악적 정체성의 변화 별표 별표와 내면의 멜로디, 이너 멜로디 프로젝트 시작을 선언한 것은 단순한 가수 활동의 변화를 넘어 트로트 음악 시장 전체에 강력한 파문을 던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 용기 있는 선택에 대한 팬들과 대중의 반응을 분석하고 트로트 시장에 미칠 구체적인 영향 세 가지를 예측해본다.
Sparkling Heart 1.
팬덤 및 대중의 반응 분석, 존중과 기대의 교차로. 이찬의 솔직한 고백과 새로운 프로젝트 선언에 대한 팬덤과 대중의 반응은 매우 복합적이지만 대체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수렴되고 있다. A 팬덤, 찬스의 반응. 팬들은 이찬의 진심을 알게 되어 기쁘다며 그의 결정을 절대적으로 지지하고 있다. 당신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기를 바란다는 응원의 메시지가 주류를 이루었으며 새로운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표출하는 동시에 그가 겪었을 고통에 대해 깊은 연민을 느끼고 있다. 이찬의 심리 상담 고백은 팬들에게 안도감과 동시에 더 깊은 공감대를 형성했다. 비일반 대중의 반응, 대중은 용기 있는 고백이었다며 그의 솔직함에 긍정적인 호감도를 보였다. 특히 K-팝 아티스트들에게서나 보던 진정성 이슈를 트로트 가수가 꺼낸 것에 대해 놀라워하며 이찬을 새롭게 평가하고 있다. 그의 새로운 음악적 행보에 대한 호기심 또한 크게 증대된 상황이다. C 업계의 우려, 일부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트로트 무대를 버리는 것인가? 인지도를 얻은 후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것은 리스크가 크다는 식의 우려와 회의론도 존재하지만 전반적인 여론은 그의 도전을 지지하는 분위기다. 핵심, 이찬이 자신의 취약한 내면까지 솔직하게 드러냄으로써 대중은 그의 중요한 선택을 별표 별표 단순한 변심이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의 성장통 별표 별표로 해석하며 공감대를 형성했다. 상승 그래프 2. 내면의 멜로디가 트로트 시장에 미칠 세 가지 영향. 이찬의 새로운 프로젝트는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행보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현대 음악 시장에서 어떻게 진화해야 하는지에 대한 강력한 질문을 던질 것이다. 영향 1. 트로트팝 융합의 가속화와 장르 경계 허물기. 이찬은 트로트의 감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대중음악의 다양한 장르를 실험하겠다고 선언했다. 이는 기존의 크로스오버 트로트를 넘어 트로트의 정서를 핵심으로 하되 음악 구조 자체를 팝이나 인디 장르의 문법에 가깝게 재해석하는 선구적인 시도가 될 것이다.
이로 인해 아이돌 및 팝 시장 프로듀서들이 트로트 아티스트와 협업하는 사례가 늘어나며 트로트 음악의 사운드와 프로덕션 수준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될 것으로 예측된다. 영향이 아티스트의 진정성 요구 증대와 시스템 변화 촉구. 이찬의 고백, 감정을 숨기고 무대에 설 수 없다. 은 트로트 가수의 별표 별표 혹사 논란 별표 별표가 기계적인 스케줄 소화 관행에 대한 강력한 비판으로 작용한다. 앞으로 팬덤은 물론 대중까지 아티스트의 심리적 건강과 창작 자율성을 더욱 중요하게 요구할 것이다. 이는 소속사들이 아티스트의 의견을 존중하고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재정비하도록 촉구하며 트로트 스타들의 활동 방식과 콘텐츠의 질적 향상을 이끌 것이다. 영향 3. 트로트 팬덤의 신규 유입과 평균 연령 하락 유도. 이찬의 솔직함과 이너 멜로디라는 세련된 컨셉은 트로트에 관심이 없던 젊은 층에게 별표 별표 멋있고 세련된 아티스트의 도전 별표 별표로 인식될 수 있다. 그의 새로운 음악은 트로트라는 장벽을 낮춰 K-팝이나 인디 음악을 듣는 젊은 팬들을 끌어들일 것이다. 이는 트로트 팬덤의 평균 연령을 낮추고 스펙트럼을 넓히는 효과를 가져와 트로트 시장의 장기적인 활력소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